어, 일본에서 사온 것들 이제 같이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. 하울 영상입니다.
하울.
<laughs> 지금 밤이어가지고 잠옷 입고 찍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먼저 어, 일본에는 키티나 뭐 이런 캐릭터 관련된 굿즈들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타올인데요. 귀엽죠? 이거는 캐널시티 그 산리오 매장에서 구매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거랑 그리고 요 작은 것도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생긴 거. 귀엽죠?
가방이 음 부드럽다.
그 다음에 요거는 아마 다이소? 다이소에서 구매했나?
응.
다이소 아니면은 세리아에서 구매한 것 같아요. 요 종이컵, 그리고 요 음, 지퍼백, 그리고 요거는 그냥 이런 거 넣을 수 있는 통이에요.
아, 세리야, 세리야.
요 통. 그다음에 요런 거 벽에 걸 수 있는 후크 이렇게 생겼고요. 후크는 두 종류로 샀어요. 귀엽죠? 매장에 조금 디피해놓고 판매를 해보면 어떨까 해서 좀 여러 가지로 구매해왔어요. 그리고 요거 미키 파우치, 이거는 제 거예요. 뜯을게요. 그리고 요거는 판매용이에요. 이렇게 손수건 앞에 보면은 여기 고양이가 그려져 있어요. 귀엽죠?
와우.
이 키티 요 통도 그냥 액세서리 담고 하려고 샀어요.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. 근데 되게 얕다. 뭐 많이 못 넣을 수도 있겠네.
머리끈, 머리끈.
머리끈이나 반지 뭐 이런 거 넣, 넣으려고요.
한 명이네.
이거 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집게류. 귀엽죠? 요거는 마스킹 테이프. 요렇게 생긴 키티. 요거랑 요렇게 생긴 거 두 개 샀고요. 그리고 이거는 미키 알루미늄 포일인데요. 너무 귀여워서 사봤어요. 이것도 매장에 판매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퍼백도 있더라고요. 요거는 요 그림이 그려진 지퍼백. 요, 요거는 조금 큰 사이즈. 요 그림 그려져 있어요. 예쁘죠? 이제 좀 있으면 할로윈이라서 할로윈데이 거 조금 구매했어요.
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. 이거 어디 테이블이나 그런데 이렇게 걸쳐놓으면은 다리 밑으로 이렇게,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. 이게 너무 귀여워서 구매했어요. <laughs> 이렇게 생긴 거 구매했어요. 이게 자석은 아니고 그냥 요, 요렇게 하는 세트인 것 같아요. 이게 근데 다 조립이 가능하대요. 다 하나씩 떨어진대요. 안에 것들이. 이렇게 생긴 거고, 요 나무 숟가락, 요 숟가락들, 그리고 요 집게들 이렇게, 그리고 그냥 디피할 때 꾸미려고 산 바구니 같은 거, 요것도 요런 바구니, 요 접시, 요렇게 생긴 접시, 요거는 세 개 구매했습니다. 할로윈데이가 곧 다가와서 할로윈 제품들 많더라고요. 요런 거. <laughs> 호박 들고 있는 거. 너무 귀엽죠? 여기 위에 반지 같은 거 올려놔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워. 여기다가 요런 호박 이렇게 올려놓고 그럼 귀엽잖아. 할로윈 애들 조금 더 귀엽죠? <laughs> 이거를 원래 얘가 이렇게 이렇게 안겨져서 이렇게 디피를 해놨더라고요. 너무 귀엽죠? 와, 이거 진짜 귀엽다. 또 요 주전자. 요 주전자도 내추럴 키친에서 샀어요. 법랑 주전자. 이거는 그릇입니다. 냥이 그릇! <laughs> 고양이 그릇! 이것은 이런 그릇? 이거 오빠가 산 거야. 요 그릇이고. 아, 이건 한 개만 산 게 너무 아쉬워. 시바그릇. 아, 이건 너무 귀여운데 이거 한 개만 산 게 너무 아쉽다. 그치? 귀엽잖아. 이런 거에 그냥 반지랑 액세서리 올려놔도 되거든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짱 귀엽죠? 노랑. 그리고 이런 건 편지지. 이것도 편지지. 이런 문구류를 좀 샀고요. 그리고 이런 것도 다 편지지예요. 약간 좀 일본스러운 편지지들로 하려고 조금 애를 썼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고양이 달력이에요. 요 달력. 뒤에 보면은 어, 어떻게 돼 있는지 여기 보여요. 귀엽죠? 이렇게 구매를 했고, 이런 귀여운 동물들 모아져 있는 거 있길래 이렇게 두 개 구매했어요. 땅콩 지우개. 지우개예요, 지우개. 진짜 귀엽죠? 땅콩들. 이렇게 있고요.
그, 그거를 보고 왜 사는지 뭐.
<laughs> 아, 이거 화면으로 보니까 웃기다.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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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가. 이렇게 문구류들 구매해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
아니 그거
추천받아서 산 건데 이거 볶음밥 할 때 뭐 그럴 때 맛있대요.
볶음, 볶음밥 할 때도 맛있죠.
근데 이거 지금 오백 그램짜리예요. 이거 캐리어 들고 온다고 진짜. 아, 무겁습니다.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요거 뭐 볶음밥 하고 먹을 때 맛있대요. 이제 고추기름인데 이거 보이시죠? 요게 밥에 비벼 먹고 해도 맛있대요. 그래서 요거는 한번 사봤어요. 그리고 요 간장인데 이 간장이랑 이 간장이랑 이게 용도가 다르다는 거. 저희는 가서 간장 쇼핑을 했지 뭐예요. 이, 이 간장은 이거는 물에 태워 먹는 거라 했나? 간장에다가 물을 섞어서 요 면이랑 먹으면은 진짜 맛있대요. 요거는 꼭 사라고 해가지고 한번 사본 건데 요거랑 요 블러셔도 되게 좋다고 들어가지고 요 블러셔랑 요거는 하이라이터 이렇게 세 개 구매했어요. 제가 가서 쇼핑을 한 거는 일단 요 슈프림 모자를 샀는데 이게 제가 사고 나서 한 몇 시간 후에 갔나? 그랬는데 품절된 거예요. 그지? 품절돼가지고 아예 그 층이 싹 다 비어져 있었어요. 지금 저 이제 받고 처음 받, 처음 뜯는 건데 여기 나일론 소재로 돼 있는 거고요. 이렇게 일자챙으로 돼 있습니다. 뒤에는 이렇게 밴드로 조절하게 돼 있고요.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됐습니다. 오빠는 요 라고 적혀져 있어요. 아, 슈투슈레 <laughs> 슈프림이라고 적혀져 있어요.
프림이에요.
요 오프너를 샀습니다. 근데 오사카랑 후쿠오카 두 군데를 가봤지만 후쿠오카가 물건이 진짜 많았어요. 그때가 발매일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어가지고 물건이 많았을 수도 있어요. 그지?
응.
그 물건이 진짜 많았어요. 쇼핑할 만했던 것 같아. 휴먼메이드를 갔죠. 휴먼메이드 가서 저는 요걸 샀습니다. 아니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냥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가지고 여기 옆에 약간 이게 보이죠? 오돌도돌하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여러분 꼭 받아서 확인해보세요.
괜찮아.
<laughs>
확인 안 했어?
확인 안 했지.
왜? 바보야?
이렇게 바로 주던데?
바보네.
가방에까지 넣어가지고.
뭐 바, 바보네.
그래서 요게 너무 귀엽죠. 별로 막 많이 들어가고 그럴 것 같진 않은데 그냥 카드 넣고 뭐 넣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안에 여기 택 있어요. 귀엽게. 짜란. 요거를 구매했습니다. 짠! 키티! 이제 키티에 미친 사람 같은데? 다 키티만 샀어. 키티 옷을 만들었어요. 제가 디자인한. 너무 귀엽죠? 귀여워. 근데 이거 후쿠오카에서 이런 거 입고 있는 사람 진짜 많이 봤어요. 이거랑 하나는 요거예요. 짜잔! <laughs> 제가 다 이거 위치랑 이런 거 다 선정한 거거든요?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게 그냥 위에 딱 덮어져 있는 그 프린팅이 아니라 이런 프린팅이라서 좀 좋은 것 같아. 막 까질 일도 없고.
그러네.
이게 그 단돈 이만 원이야. 내가 만들 수도 있는 건데.
딱 이만 원짜리 티 같은데요?
아니야, 유니클로인데 무슨.
유니클로라서요.
짜란! 스탠리를 샀습니다. 보라색으로. 한국이랑 가격 비슷한데 이게 이제 없는 색깔이라고 해가지고 구매를 한 거예요. 뭐 이 색깔 말고도 없는 색깔은 좀 있긴 한데 그래도 그냥 내가 원하는 색깔 사고 싶으시면은 한국에서 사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쿠폰 먹여서 사면 쌀 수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하울 영상은 끝이 났고요. 뭘 많이 샀다고 생각했는데 뭐 딱히 그렇게 산 건 없네요. 하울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